간만에 신문 좀 볼까? 손목이 편안한 인체공학적 디자인. 오케이. 안녕하세요, yeoube입니다. 제가 얼마 전부터 오른쪽 손목이 아파요. 원인은 스위치 교체인 것 같은데요. 그래서 손목이 편안한 타자기를 들였습니다. 저는 네오 육오 이후 오랜만에 네오 시리즈를 접하는데요. 가격 대비 좋다라는 느낌이었던 하우징이라 이번에도 기대가 돼요. 구성품들 빠르게 살펴볼게요. 조립하기 전에 가장 먼저 범폼 붙여야 해요. 기스 조심. 상하부 하우징을 이렇게 간단하게 열 수 있는 볼 캐치 방식. 나사를 풀지 않아도 되는 게 스위치 교체나 보강판 교체할 때 얼마나 편한지 몰라요. 이 홈에 볼이 쏙 들어가면서 맞물려요. 여기 안에 볼이 보이시죠? 중판을 레드 컬러로 했더니 포인트가 돼서 정말 예쁜 것 같아요. 볼 캐치에 이은 또 하나의 간편함, magnetic connector가 보이네요. 골든 컬러 무게추는 이 크림 하우징과 너무 잘 어울려요. 그리고 안에 배지가 보이는데 피브이디 골든이에요. 비닐은 나중에 뗄게요. 새핑이니까. 이제 기판 가이드를 분리할 건데요. 소중한 기판이니 살살 조심스럽게 떼내야 합니다. 잘했어.
동봉대온 스테빌을 사용할게요. 철심 균형 맞추고 방향 표시. 새소리가 들어가나? 이게 영상에 잘 담기는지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출동! 영상에는 이 새소리가 잘 안 담기는 것 같아서 음악을 바꿔볼게요. 새소리 들으면서 스테빌 조립하면 기분이 좋거든요. 자, 이제 이 스템을 하우징에 끼워줍니다. 홀이 두 개인 부분을 앞으로 해서 쏙! 철심은 비디지로 윤활할 거예요. 그리고 비디지를 이렇게 철심과 스템 천장이 닿는 부분에 살짝 주입합니다. 이 스테빌은 나사로 고정하지 않아도 돼요. 이렇게 클립을 쏙! 저번에 핀셋으로 했더니 하도 날려버려서 손톱 끝에 힘을 빡 주고 끼워줍니다. 스위치 패드 올리고 포롬폼 올리고 보강판은 PP 먼저 해볼게요. 알지비가 예쁘게 퍼지도록 하는 이 디퓨저를 보강판에 꽂아서 고정해요. 잘 안 들어가요. PP 보강판은 상당히 말랑말랑해요. 타건감이 어떨지 너무 궁금했어요. Candy Red 스위치. 독특하게 생긴 실리콘 가스켓을 꽂아줍니다. 이 중판 아래에 배터리와 daughterboard가 있을 거예요. 잠시 구경 모드. 이렇게 리본 케이블로 magnetic 커넥터가 연결되어 있는 구조네요.
하부 폼을 넣고 기판을 magnetic 커넥터와 잘 맞닿을 수 있게 올립니다. 볼 캐치 방식은 정말 편해요. 이 크림색 하우징에 너무 잘 어울리는 오스메 달고나입니다. 드디어 완성! 전고는 가운데가 이십칠 밀리미터, 양 끝부분은 십사 밀리미터예요. 경사각은 팔 도. 이 크림색은 스프레이 코팅이고요. 펄 입자가 은은하게 보입니다. 이렇게 가운데가 올라간 tenting 구조는 손목이 자연스러운 꺾임이 가능해서 타이핑하기 정말 편하네요. 여기 뭔가 이상하다? 위쪽 방향키가 없어서 놀라신 분 계실지도 모르겠어요. 저는 우시프트를 자주 사용해서 up 방향키와 우시프트의 위치를 바꿨어요. 이렇게 키캡 사이에 번개 모양 알지비가 보이고 왼쪽 아래에 작은 점 세 개로 포인트 알지비가 있어요. 비아로 keymapping을 할 수 있고요. 무선 모드로 연결하려면 여기 이 스위치를 ON으로 바꿔야 해요. 블루투스는 function과 큐 더블유 이 각각 pairing 가능하고요. Function과 R키는 이 점 사 무선 연결이에요. 이 네오 어고에 딱 맞는 palm rest도 같이 판매됩니다. 요건 아크릴 재질인데요. 크림색 하우징과 잘 어울리죠? 이제 타건음 들어볼게요.
이번에는 같은 PP 보강판에 폼을 모두 빼고 no foam 타건을 들어볼 거예요. 스위치는 다시 넥. 얍, 응? 얍, 됐다. 카본 plate예요. No foam에는 카본이 가장 기대되는 조립이었어요. 그래서 가장 마지막에 여러분은 어떤 소리가 가장 좋았어요? 저는 Ergo 배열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일단 타이핑이 조금만 익숙해지면 어깨와 손목이 확실히 편안한 느낌이 들어요. 네오 어고 조립하고 역시나 일주일 넘게 계속 사용하고 있는데요. 보강판 없이 무보강 build라면 소리가 엄청 좋다는 소문이 있더라고요. Rebuild를 해볼까도 해요. 오늘도 제 영상 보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곧 빨리 올게요. 안녕!